몇 시간씩 연습을 한 건데 아, 괜찮았나요, 여러분?
네.
괜찮았으면 소리 질러! 아, 좋아. 이, 이 텐션이 끊어지면 여러분들도 즐기기가 힘드시니까 아, 계속 계속 이 텐션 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네.
아, 아, 사실
텐션이 너무 빠른데 괜찮아?
아, 힘들어요.
텐션 이렇게 많이 어떻게
이, 이 텐션을 빠르게, 네, 네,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이 저희가 이제 릴스 사실 어, 메들리를 이제 하자고 아이디어가 나와서 어, 가장 적극적이었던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네네. 음. 누구게요?
셋 중에 누구였을 것 같아요?
누구죠?
한 명만. 나 안 들려.
지금 성중이 이렇게 들리시는 것 같은데
사실
정답은 종업이 형이었습니다.
병지 형이 왜 이래?
네, 장난이에요.
네, 사실 병지 형이 이 어, 릴스를 제가 봤을 때 피크타임까지 포함해서 제일 열심히 준비한 것 같아요.
아, 네.
피크타임 무대를 통틀어서 제일 열심히 준비.
열심히 준비했고 맞아요.
네.
아무래도 저희 앵콜 콘서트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 저희가 해줬 했, 그러니까 뭔가 에스엔에스에서 보여드렸던 거를 좀 앵콜이니까 다시 보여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맞아요.
그리고 또 Super Shy라는 곡을 <laughs> 저희가 조금 더 길게 해가지고 했는데 사실은 저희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네. 두려움이, 네.
두려움이 앞섰지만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다는 거
네. 네, 여러분 뭐든지 네, 직접 해보기 전까지는 두려움이 앞서는 거죠.
모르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사실은 다음 곡을 이 지금 타이밍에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Super Shy라는 곡을 이후로 제가 다음 곡을 이걸로 해도 되나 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래도 여러분들 환호를 잘 해주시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들어서 다음 곡 어떤 곡이죠?
좋아요.
혹시?
네, 뭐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곡이 이제 남, 몇 개 남지 않아서 네, 네, 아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네, 저희 피크타임의 마지막 라운드곡 This Dash죠.
네. 아, 네네네. 네.
네. 네. 네, 저희 박재범 심사위원님이 부를 시간 This Dash 여러분들 아시죠?
맞아요.
네, 저도 좋아하는 곡입니다.
아, <laughs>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This Dash.
좀 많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성준 씨 This Dash 좋아하세요?
디스테시요. 저 Be Mine은 사실 더 좋아하긴 해요.
아, 정말 좋아하시구나. 그래요?
장난이고요. 너무 좋아합니다, 디스테시.
저는 Super Shy 제일 좋아해요.
Super Shy요? 네, 어쩐지 오늘 리허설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한 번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 굳이 굳이 Super Shy를 하자고 불안해서.
불안해서, 틀릴까봐 불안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러분 디스테시 한번 바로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Let's go!